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 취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티웨이항공 채용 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원래 채용 시즌 후반부에 항공사들이 떠요. 상반기에는 아시아나항공, 대한항공, 티웨이가 다 이쪽 부근에 뜨긴 했거든요. 항공사들이 정말 매니아들이 많아요. <laughs> 가보면은 정말 항공기 자체에 대해서 로망을 꿈꾸던 친구들도 있고, 여행을 되게 좋아해서 항공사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고, 로망이 많은 업계니까 꼭 전문성을 어필해서 들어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좀 있으면 연말이죠. 연말에 이제 여행도 티웨이 타고 다녀야 되는데 24년 연말인데 아마 그 원하는 결과를 만들지 못하는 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14년이 최근 들어서 가장 취업이 힘들던 취업난이 펼쳐졌습니다. 그 이유와 대응 방안은 제가 위에 영상 링크를 드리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이럴 때일수록 원서를 더 많이 넣어야 되겠죠. 티웨이를 꼭 들어가서 신입 정규직 입사를 해서 티웨이 타고 해외여행 다니자. 일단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취업 상담을 찾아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내 자소 상태 얼마 형편없는지, 그리고 내 스펙으로 어느 정도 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 다 제가 궁금증 전부 해결해 드릴 테니까 제가 쓴 거 보시면서 와, 이렇게 쓴 사람도 있구나 깜짝 놀랄 거예요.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티웨이 어떤 기업인가? 제가 티웨이를 타는 걸 되게 좋아해요. 대한항공은 좀 비싸고 <laughs> 일단은 가격 대비 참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좌석이 넓어요. 뭐 다른 항공사, 저가 항공사 타는 것보다 되게 넓어서 편안하게 가서 늘 이제 여행 다닐 때 티웨이를 타고 있습니다. 티웨이는 대한민국 최초 저비용 항공사였던 한성항공, 저도 기억나는데 여기 후신이에요. 이후 사명을 티웨이항공으로 바꿨습니다. 2018년에 코스피에 상장하게 된 중견기업으로 현대항공 보유대는 30대입니다. 자, A330, 이게 중장거리 노선에 운항되는 에어버스사의 베스트셀러 대형기예요. 그래서 좌석이 넓구나. 전세계 115개의 항공사와 관계된 회사들로부터 1800여 건이 넘는 주문을 받은 안정성이 검증된 항공기예요. 심지어 작년인가 채용 공고에 A330이 명시가 됐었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자랑스러워하는 기종이 맞고, 저거 타보니까 이 가격에 이 정도 넓게 갈 수 있으면 티웨이 타자, 이런 생각이 드는 기업이 맞고요. 티웨이항공 계속 합격하고 있어요. 상반기에도 최종 합격한 친구도 있고 그 외에도 계속 서류하고 계속 진행하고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도 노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채용 직무가 신입 정규직으로 되어 있는데, 원래 항공사가 처음에 이렇게 공통적으로 공동 직무를 지원해놓고서 그 다음에 공항에서 업무를 하다가 이제 배치가 되는 거예요. 현장을 경험해보고 그 다음에 각자 맞는 직무로 배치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영어 응시 자격이 낮게 됐는데 <laughs> 항공사의 일반 직무도 외국어 쓸 일이 많아서 그런지 영어 질문들을 좀 하더라고요. 그게 안 돼서 떨어진 친구도 있고 하니까 꼭 이제 영어 이제 잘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지원 기한이 12월 4일 15시까지니까 잊지 말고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소서를 보면은 첫 번째 항목 500자짜리 3개인데 첫 번째는 동료 또는 주변 사람이 평가하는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 서술하는 항목이에요. 이거는 채용 담당자에게 어필할 수 있는 워딩을 선정하고서 경험에 기반하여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됩니다. 300자 관련된 경험 스토리텔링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본인을 협상가라고 서술한다면 커뮤니케이션을 했던 스토리를 선정해서 작성하면 되죠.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는데 경험 항목들은 다 스토리텔링을 해야 돼요. 왜냐면 스토리텔링을 하지 않으면 채용 담당자가 읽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를 경험 보고서, 프로젝트 보고서, 경험을 나열하는 식으로 적는 친구들이 있는데 경험 항목을 이렇게 적어버리면 이거를 채용 담당자가 읽으려면은 외우면서 봐야 돼요. 이걸 외우면서 볼 사람은 없어요. 굉장히 많은 자소서이기 때문에 스토리텔링의 한 호흡에 본인의 어떤 캐릭터적인 역량을 어필할 수가 있다. 자, 그럼 스토리텔링의 효과적인 방법은 뭐냐면 바로 상황을 제시해야 돼요. 상황을 바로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점을 명확하게 드러내야 글 전체가 탄탄해지고 흡입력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토리잖아요. 여러분들이 보는 스토리가 흡입력이 생길 때는 언제인가요? 주인공이 어떤 문제, 시련을 겪었을 때죠. 그래서 문제점을 공감이 되게끔 명확하게 작성해야 되고요. 그리고 해당 문제를 겪으면서 얻게 된 역량의 순으로 풀어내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항목. 티웨이 항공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이고 티웨이 항공이 더 성장하기에 갖춰야 할 요소가 무엇인지 서술하는 항목인데 이것도 500자예요. 지난번에 일반직 공고는 300자씩이었거든요. 항목은 같은데 300자씩이었다. 그래서 이거를 500자로 늘렸는데 300자는 너무 <laughs> 너무 적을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500자로 늘린 것 같은데, 자, 이거는 지원 동기하고 티웨이 항공이 성장하기에 갖춰야 할 요소를 같이 작성하는 항목인데 티웨이 항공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이건 기업 지원 동기죠. 기업 지원 동기를 작성해야 되고 티웨이 항공 관련된 얘기도 기업 관련된 얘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원래 지원 동기는 기업 지원 동기하고 직무 지원 동기를 같이 풀어내야 되는데, 자, 티웨이 항공을 선택한 이유를 작성하는데 추가적으로 작성해야 될 게 더 성장하기에 갖춰야 할 요소라고 되어 있으니까 직무 지원 동기는 날려버리고 그러한 성장을 위해서 필요한 요소를 풀어내면 되겠죠. 자, 일단 기업 지원 동기는 여러분들이 지원자로서 프라이드를 가질 만한 내용을 진정성 있게 풀어내면 됩니다. 성장, 비전, 최초, 최고 등의 키워드로 서칭하면 찾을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이야기를 풀어낸 다음에 반면에 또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또는 항공업계의 이러한 흐름 속에서 티웨이 항공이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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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이 필요합니다 라고 운을 띄우면서 미션 등을 통하여 선제적으로 대응한다는 방향을 작성하면 돼요. 이게 티웨이 항공만을 갖고 찾아내기 어려우면 항공업계 자체의 어떤 이슈나 미션을 찾아도 괜찮겠죠. 자, 마지막 티웨이 항공에서 본인이 펼칠 수 있는 역량은 무엇이고 역량 함양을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하는지 서술하는 항목입니다. 직무수행에 필요한 역량에는 1차적으로 직무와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경험을 통한 전문성이 있고 2차적으로 커뮤니케이션 역량, 추진력 등의 캐릭터적인 역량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인턴 등 직무수행 경험, 관련 대외활동, 공모전 등의 경험이 있다면 그러한 경험을 컴팩트하게 기술한 후에 전문성을 어필하면 되고요. 그러한 경험이 없다면 캐릭터적인 역량을 한 가지를 선정해서 관련 경험과 함께 작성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티웨이 항공 채용 공고를 봤는데 지금 뜨고 있는 승무원 채용 공고랑 다른 일반직 공고니까 이거 승무원 아니야? 하고 이제 나는 승무원하고는 관심 없어 라고 패스하지 말고 꼭 원서를 넣으시면 좋겠고요. 자, 여러분들이 진짜 잘 쓴 자소서와 경력기술서를 보면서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은 찾아오세요. 제가 여러분들의 자소서에 대한 개념을 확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내 스펙으로 어느 정도 갈 수 있는지, 내 자소 상태가 지금 어느 정도인지라는 평가 객관적으로 해드릴 테니까 찾아오시면 여러분들의 취업에 대한 궁금증이 전부 풀릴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하고 직접 얼굴을 맞대고 상담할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